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삼 분 헌신 기도. 안녕하세요. 삶의 쉼표가 필요한 시간, 채널명의 말씀 기도 시간입니다. 주님의 깊은 자비하심을 경험하는 평안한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. 오늘은 육십구 절 암송 말씀 중 세 번째 구절, 영적 예배 산 제물에 대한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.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. 그러므로 형제들아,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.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. 아멘. 한 번 더 그러므로 형제들아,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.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. 아멘. 은혜로우신 주님, 말로 다 할 수 없는 주님의 자비하심 앞에 머리 숙입니다. 저희가 누리는 모든 것이 오직 주님의 긍휼하심 때문임을 고백합니다. 이 자비에 감사하며 오늘 이 시간 저희의 몸을 주님께 산 제물로 드리기 원합니다. 몸을 드리는 간구 주님, 저희가 드려야 할 영적 예배는 건물 안에서의 시간이 아닌 삶의 모든 순간임을 깨닫게 하소서. 오늘 제 몸의 모든 지체, 즉 손과 발, 입술과 눈빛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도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. 제가 머무는 자리마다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. 나른하고 게을러지기 쉬운 이 오후에도 제 마음의 열심을 다시 불러일으켜 주시옵소서. 직장에서, 가정에서 만나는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함을 지키게 하시고 주님의 뜻대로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. 제 삶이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오늘 하루도 제 몸과 삶 전체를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주님께 합당한 예배자로 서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의 말씀 기도가 여러분의 삶 전체를 주님께 드리는 영적 예배의 기쁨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 그리스도께 순종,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 묵상 영상이 영적인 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에 함께해 주세요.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더 깊은 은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육십구 절 암송 세 번째, 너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라. 그러므로 형제들아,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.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. 아멘.